오늘은 전라북도 전라북도 쪽으로 지금 백패킹을 왔습니다 오늘 혼자가 아니라 지인분들과 같이 왔고요 오늘 눈 소식이 있어가지고 또 이렇게 좋은 분들하고 같이 멀리 좀 왔습니다. 오늘 날씨가 그렇게 춥지는 않고 여기는 영상, 영하 한 5, 6도 정도 되는데 저 위에는 더 추구 같고요. 지금 상고대가 이렇게 남아있어요. 지금. 그 전에 눈이 꽤 많이 온듯 하고요. 하, 그럼 계속해서 어, 가보겠습니다. 하, 오늘은 저 이댕 원투쓰리랑 같이 동행하고 있습니다. Is t 턴 throw it away See if you'll let go of me when you're not holding me I can see it now Hey when I lose but if I'm gonna lose you yeah. 아 멋있다 멋있다오아 여기 진짜 이쁘다 여기 사슴뿔 같아요 사슴뿔

아, 뻥 뚫렸다. 아, 여기도 날씨도 좋고. 哦。Oh. Love your flaws, and I dream about you from time to time. Then wake up thinking that you're still